안녕하세요. 악어아빠 김줄스예요. 오늘은 저희 매장에 특이한 손님이 도착을 했습니다. 요다를 닮은 이 생물은 인도네시아나 호주에 서식하는 슈가 글라이더라고 해요. 귀뚜라미를 한번 줘볼게요. 오, 손을 써서 바로 먹습니다. 평상시엔 저렇게 사람의 몸에 붙어있거나 집 안에 숨어있는 아주 귀여운 생물입니다. 이 녀석은 암컷 슈가 글라이더인데요. 이름은 옥순이라고 하고 3주 된 녀석입니다. 귀엽죠? 오, 얘 좀 내려줘. 아무튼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잘 앵기는 녀석이에요. 먹이는 원래 과일이나 야채를 먹이는데요. 이렇게 귀뚜라미를 줘도 됩니다. 간식으로요.
냠냠냠냠. 욤욤욤욤.
밥 먹을 때 보니까 진짜 못생겼네요. 요다같이 생겼어요.
귀뚜라미 맛있성. 욤욤욤욤. 냠냠냠냠.
원래 슈가 글라이더라고 하면 몸이 검은색인 녀석들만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렇게 온몸이 하얀 돌연변이를 leucistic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엔 우연히 나왔던 색깔인데 그걸 사람들이 계속 번식시켜서 고정시킨 색상이에요. 얘는 귀뚜라미 한 마리를 갖고 하루 종일 먹네요. 이제 손을 씻어 먹고 다시 먹습니다.
냠냠냠냠. 맛있정.
꼬리가 흰색 붓 같아요. 얼굴은 요다 같고요. 이 녀석의 이름은 옥순이고 앞으로 저희 매장에 가끔씩 놀러 올 겁니다. 원래는 옥순이를 키우는 분하고 인터뷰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손님이 너무 많이 계셔서 녹음을 해놓은 게 하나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악어아빠 김줄스였어요. 뿅!
귀뚜라미 너무 좋아. 새로워. 짜릿해.